찬미 예수님, 네, 오늘은 예수 주님 세례 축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제 성탄 시기가 끝나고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면서 어떠한 시기가 시작되죠? 맞췄습니다. 네, 공생활이 이제 시작되죠. 이제 공생활을 이제 복음 선포를 시작하시면서 이제 이 세례의 의미를 이제 묵상해 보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30년 동안은 복음 선포를 하시지 않고 대폐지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되니까 하신 거죠, 그쵸? <laughs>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는 뭐든지 다 옳은 거예요. 그러니까 30년 동안에는 진정한 진짜 인간으로서 이제 살아오시다가 이제는 인간의 부모의 뜻을 따랐던 거죠, 그쵸? 근데 이제 세례 때는 하느님의 뜻을 따르게 되는 이 시간인 거죠. 우리는 누구의 뜻을 따르는 게 더 행복하죠? 내 뜻대로 사는 게 행복한가요? 남의 뜻에 휘둘리는 게 행복한가요? 당연히 남의 뜻에 휘둘리는 게 행복해요. <laughs> 그래서 아니 근데 이제 또 나쁜 놈의 뜻에 휘둘리는 거는 좀 안 좋지만 좋은 분의 뜻에 휘둘리면 <laughs> 자크 라캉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은 타자의 욕망을 욕망한다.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의 욕망만 가지고는 행복할 수가 없어요. 뭐 그런 의미로 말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기가 태어났어요. 그러면 어떠한 욕망이 있겠어요? 그쵸? 세속, 육신, 마귀의 욕망이 있겠죠. 기본적으로 생존하기 위해서 돈에 대한 욕심, 육체적인 먹고 마시고 성욕, 그 다음에 명예욕이나 교만이나 권력이나 사람 판단하는 마음이나 힘에 대한 욕구, 이런 것들만 있으면 이제 그런 것들로 살아가면 동물의 수준에서 벗어날 수가 없죠. 그런 경쟁적인 시대의 상황에서 산다면 그것은 완전히 약육강식의 그런 법칙이 지배하는 정글과 같은 어마무시하고 겁나는 사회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근데 하느님 나라는 서로 내 자신을 내어주고 화합하고 상대에게 배려해주는 어떤 그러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인 거죠. 그런데 그런 욕구는 내 안에서 솟아나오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서 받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누군가에게 좋은 일을 조금이라도 할 수 있다면 그러고 싶은 그런 욕구는 반드시 누구한테 받은 거예요.
내가 대부분은 다 부모님한테 받은 거죠. 부모님이 나에게 젖을 주고 먹여주고 살려주셨으니까 그 받은 것 때문에, 받았기 때문에 나도 주고 싶은 욕구가 생긴 거죠. 마치 자동차가 내 안에 처음부터 기름이 생산되지가 않아요. 기름은 계속 누군가로부터 받아야 그 힘, 에너지, 뭔가 하고 싶은 그 욕구가 생겨서 차가 이렇게 내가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그 힘이 뭐냐면 성령인 거예요. 그리고 뜻이기도 한 거죠. 그렇게 하느님께서 아드님께 이제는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세례인 거죠. 그렇죠? 내 뜻은 물속에다가 이렇게 죽이고 나는 죽이고 이제 당신이 주시는 이 기름, 성령님께 뭐 기름이라고 해서 좀 죄송하기는 한데 원래 기름이라고 불려요. 그래서 <laughs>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래 그리스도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에너지라는 의미도 있고 어떤 뭐 다른 또 의미도 있죠. 네, 아무튼 이렇게 기름을 부어 주셔서 이제는 이제 내가 인간적인 부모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느님의 뜻을 따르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태어나서 이제 누구의 뜻을 따라야 되는가를 모르는 순간이 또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예수님께서 30살 즈음에 루카복음 같은 경우는 세례를 받으셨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30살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의 발달 어떤 단계로 보면 이런 비슷한 나이대가 있어요. 반드시 하느님께로부터 성령을 받아서 이제 하느님의 뜻이 나를 지배하게 해서 내 뜻이 아니라 하느님 뜻대로 살아야 이제 편안해지는 때가 있는데 그것을 제대로 넘기지 못하면 평생 그 혼란 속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 고통 속에서. 그 때가 뭐라고 그러냐면 사춘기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laughs> 사춘기가 넘어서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세례를 받는 일이 가장 중요한 거죠. 장하다 우리 아들 축 자퇴. 이 김미경 강사의 아드님이 자퇴하고 왔었던 때는 이제 고등학생 때. 그러니까 이제 어렸을 때는 이런 걱정을 안 해요. 아이가 고통스럽지가 않아요. 그냥 뱃속에 있을 때 아이는 편안하잖아요. 그냥 부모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면 되는 거잖아요. 자기의 욕구가 자기를 지배할 수가 없어요. 근데 태어나면 이제 자기의 욕구가 자기를 지배하게 돼요. 세속 욕심 마귀가. 그러면은 그게 고통인 거예요. 내가 막 돈돈돈 하는 게 고통인 거예요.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막 우울증 걸리고 뭐 이런 게 고통인 거라는 거죠.
막 육체적인 그런 욕구가 고통인 거예요. 아, 성욕이 막 행복인 것처럼 막 성욕을 키우려고. <laughs> 성욕이 그게 만족이 안 되잖아요. 그쵸? 왠지 아는 것처럼. <laughs> 그러니까 카사노바나 막 이렇게 하고 뭐 다녀도 만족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 사람이 막 밥 먹는다고 오늘 먹었으니까 이제 30년 동안 안 먹어야지. <laughs> 뭐 만족이 안 되잖아요. 계속 어느 정도는 그냥 생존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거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그 욕구가 이제 나를 지배함으로써 이제 그런 욕구들이 많아지면 이제 나라가 이제 정글이 되어가고 지옥이 되어가는 거야. 이제 막 일본 같은 경우도 이제 나라가 망하기 시작했던 때가 이제 제일 많이 TV에 나왔던 게 이제 먹방인 거죠. 먹는 거 많이 나오는 거지. 우리나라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렇죠? 그만큼 이제 세속육신 마귀에 우리나라가 그리고 경쟁이 세지고 그러니까 일본의 경쟁 체계를 우리나라가 그대로 물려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을 전철을 밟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빨리 회귀해서 이 교육 시스템이나 이런 틀을 바꾸지 않으면 뭐 일본 따라갈 수밖에 없, 다 같이 망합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김미경 강사도 밖에 나가서 강의는 많이 하지만 자식이 이 사춘기가 되면 다시 사춘기가 되면 이제 부모의 뜻 따라서 편했는데 알고 봤더니 아, 나는 왜 세상에 왜 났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내가 너 낳았잖아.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마음이 편하고 그냥 그렇게 뜻 따르면 됐는데 근데 이제 사춘기가 되니까 나도 애 낳을 수 있네. 근데 근데 이건 내가 애 낳는 걸 이렇게 알고 봤더니 이거는 내가 그렇게 고생해서 얘를 만드는 게 아니네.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얘를 만든 사람이 사람을 만드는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돼요. 그러니까 부모로부터 배신감을 느끼게 되죠. 아, 저 양반들이 진짜 나를 만들어 놓은 게 아닌데 내가 뭐 아파도 막, 에? 아파 머리카락 하나도 심어줄 수 없고 눈 다쳐도 넣어줄 수도 없고 생명을 다시 넣어줄 수도 없는 분이 나를 만들었다고 해고 그래서 그분이 삶의 의미가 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사춘기 때 벌어지는 거예요. 그때 무슨 뭐 대화로 풀어야 되고 <laughs> 그런 지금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사춘기 때는 지금 뭘 물어보고 있는 거냐면 나는 왜 태어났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지금 삶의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 지금 삶의 이유를 몰라 죽겠는데 무슨 뭘 대화를 통해서 무슨 말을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뭐 사춘기 그런 거로 풀리지가 않아요. 이것은 아기 때에 엄마가 젖을 물려주면서 내가 네 엄마 맞아 라고 하며 그 젖을 주니까 아, 사랑을 주니까 엄마 맞구나 라고 하면서 이제 엄마 뜻만 따르면 되겠네 뭐 그렇게 편안하게 됐던 것처럼 이제는 하느님께서 진정한 부모인 당신을 찾으려고 인간에게 만들어 주신 게 사춘기인 거예요.
그래서 진화론자들은 사춘기를 이해를 못해요. <laughs> 사춘기가 왜 있는지 몰라. 동물들한테는 없거든요. 다른 동물들한테도 당연히 다른 동물들도 무리 생활을 하고 하는데 그 안에서 사춘기가 필요가 없어. 근데 굳이 인간만 부모한테 저항하고 사회에 저항하고 세속중심 마귀가 들끓어 올라가지고 그거를 제어하지 못하고 막 방 안에서 이상한 영화나 보고 막 아무튼 게임이나 막 하고 나는 그냥 내가 싫어 죽겠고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왜 이게 지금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내가 왜 태어났는지 몰라서 그 고통을 잊기 위해서 그런 것으로 막 게임이나 이런 것으로 잠시라도 그거를 할 때는 잊어버리니까, 그리고 어느 정도 세속육신 마귀를 거기 안에서 충족을 할 수가 있거든요. 거기 가면 돈 많은 사람이, 게임을 하면 돈 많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을 막 죽일 수 있는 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이제 부모님들은 그런 것만 아유 너 그러다가 뭐가 되려고 그러니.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김미경 강사나 이런 사람처럼 이제 그때는 잘 나갔었죠. 그쵸? 아이가 이제 학생 때는. 그러니까 이렇게 부모는 이렇게 잘 나가고 있는데 자기는 잘하는 게 없어. 그러면 사춘기가 더 강하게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에게 더 반항을 하게 되고, 왜 나는 지금 왜 태어났는지 모르겠고, 그리고 잘 살고 싶은데 내 엄마는 저렇게 잘 나가는데 그거에 비교해서 나는 잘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에서 오는 이 사춘기에, 그러니까 이때 하느님을 이렇게 찾게 해줘야 되는데, 트름하는 거 안 들렸죠? 들렸어요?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때 하느님을 찾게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모르고 계속 그냥 내가 널 믿어주면 되지 뭐 이것만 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나는 그래도 네 부모야. 지금 하느님이 당신들 부모 아니고 빨리 나를 찾아줘 라고 자식들에게 그런 사춘기를 넣어준 건데, 계속 부모님들은 아유 그래 우리 자식 나는 널 믿는다 내가 네 부모야 그러다가 막 해다가 승질나면 한 대 빡 때리고 아 미안해 그래도 내가 네 부모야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임을 빨리 포기를 하시는 단계가 애기들 사춘기 이전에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 계속 지금까지 해오다가 이제 요번엔 딴 얘기 해야지 그랬는데 또 세례라 또 같은 얘기를 <laughs> 그래도 사춘기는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되니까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얘가 이제 학교에 이제 하도 안 가니까 선생님이 전화가 와서 야, 이틀 뒤면 이제 출석이 그게 일수가 안 되니까 자퇴를 해야 되니까, 자퇴가 아니라 퇴학당하니까 그래도 빨리 오셔서 자퇴를 하시라고 해서 <laughs> 이틀 전에 가가지고 자퇴. 그래서 집에다 축 자퇴 이렇게 써놨. 그러니까 엄마는 계속 믿어주려고. 근데 이게 잘못된 거예요.
나는 네 엄마야 라고 계속 강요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당신 엄마 말고 이제는 내가 진짜 왜 태어났는지 왜 사는지 나를 진짜 엄마 아빠가 누구예요? 이걸 지금 묻고 있는 건데 계속 그러니까 얘는 계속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또 학원에 다니면서 이제 대학은 뭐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학원에 검정고시라도 치고 고등학교는 <laughs> 졸업장이 있어야 되니까 했는데 이제 피아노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해라. 그런데 이제 피아노로 대학에 들어가고 싶다는 거죠. 그러니까 고등학교 지금 뭐 초등학교 들어가는 애들부터 막 해가지고 막 그래도 대학 입시 때 힘든데 지금 대학 입시가 3개월 남았는데 <laughs> 피아노를 하겠다니. 그러니까 이 애가 이제 뭐 여기 이분이 말씀을 하실 때 막 책 막 집어 던지고 엄마 얼굴 맞고 막 엄마한테 욕하고 막 좀 굉장히 심했나 봐요. 그러니까 자식이지만 이제 그런 이야기를 물론 나중엔 다 화해가 되고 이제 좋아한 건데 그 사춘기가 너무너무 힘들었던 거죠. 한 5년 동안 고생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래야 네 마음대로 해봐라 <laughs> 그랬는데 선생님이 이제 그 시험 볼 때 하는 그거를 다 본인이 3개월 동안 외워가지고 그 한 곡만 외워가지고 쳐가지고 합격을 했대요. <laughs> 대학에 합격을 해도 가니까 되게 따라갈 수가 없죠, 그쵸? 그러니까 1년 다녔나요? 못 다니고 이제 다시 자퇴를 또 <laughs> 두 번째 자퇴를 하고 또 이제 근데 또 엄마는 나는 엄마 널 믿어 그러면서 새벽 3, 4시에 PC방 갔다 오면은 또 밥 차려주고 저녁 7시인 것처럼 불 환하게 켜가지고 삼겹살 구워주고 예. 그러니까 막 아빠는 저것들이 둘이 미쳤구나 막 그러고 있고 엄마는 그딴 소리 하면 당신한테 밥 안 차려줄 거라 그러고 뭐 그렇게 맨날 이렇게 집안이 막 완전히 풍비박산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마 나 좀 여행 좀 가고 싶어. 어디 가? 일본. 그러니까 일본에 이제 가서 그냥 뭐 이렇게 아르바이트라도 하며 뭘 좀 이렇게 해보고 싶었던 거죠. 근데 일본에 갔는데 어떤 친구를 만났고 성당에 가게 됐대요. 그러니까 이제 성당에 가게 됐다는 것까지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일본에서 그렇게 성당을 이제 다녔. 그러니까 성당이 뭐예요? 이제 세례를 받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제 하느님이라는 존재가 있으시고 그분이 나를 창조하셨으면 뭐가 있겠구나라고 하면서 다시 그러니까 이제 더 열심히 5시간, 6시간씩 연습을 해서 이제 정말 피아노로 대학에 들어가서 이제 대학에서 잘 나가고 있다는 것까지만 이렇게 제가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엄마한테 그래도 지금까지 믿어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하는데 엄마가 끝까지 너는 내 자식이야, 너는 잘할 수 있어, 너는 내 자식이야 라고 그러면 얘는 이제 진짜로 잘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때 사춘기 때 사춘기라고 하는 게 부모에게 반항하는 게 뭐냐면 거짓말 하지 말고 이제 진짜 내가 왜 태어났는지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때 부모님들은 이렇게 왜 태어났을까? 이 중요한 이 김태윤이라고 하는 애가 쓴 시 같은데, 모두가 중요하고 쓸모있다. 지렁이라도 새의 먹이가 되고 밭을 기름지게 한다. 나는 그런 지렁이보다 훨씬 중요하다. 그러니 지렁이보다 훨씬 잘 살아야 한다. 이게 아기 때, 나는 아기 때 누구나 다 잘 살고 싶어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그 전까지는 나는 부모님 뜻을 따르면 잘 사는 거였어요. 그래서 끝났어요. 근데 지금 사춘기라는 거는 하느님이 당신을 찾도록 마련해준 하나의 단계란 말이에요. 그때 부모가 하느님을 만나게 해줘서 하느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게 잘 사는 거야 라는 거를 알려주지 못하면 이제 고통을 받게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 저는 고등학교 때, 어머니는 제가 사춘기가 없었다고 이야기를 하셔요. 근데 특별히 이렇게 말썽 부린 건 없어도 굉장히 이 생각을 많이 했던 때가 있었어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그러니까 그때 저는 엄마한테 반항하고 있었던 거죠. 어머니는 모르셔도. 그러니까 부모를 버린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세상에 나 혼자인 거예요. 그동안은 부모가 있었는데 이제는 부모도 필요 없고 친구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고 세상에 나 혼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나는 왜 태어났는가? 나는 누구인가? 그게 아마 그때가 사춘기였던 것 같아요. 그때 친구가 개신교 다니는 친구가 너 성당 다니잖아. 너 예수님 네 옆에 있는데 뭐가 외로워? 라고 하니까 얘 멍청한 놈아 내가 그거 모르는 줄 아냐? 그러고 갔는데 몰랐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근데 정말 예수님이 내 곁에 계시구나. 그리고 예수님이 하느님이시고 나 창조하셨구나. 막 믿으려고 해도 안 믿어져요. 그래도 아, 예수님이 내 곁에 계신가? 계신가? 그리고 어느 날 밤에 자전거 타고 이렇게 학교 가서 이렇게 또 시골길을 달리고 있는데 그때 예수님이 함께 계시구나라는 게 이렇게 쑥 왔어요. 그 이후로 외로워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걸 찾게 해줘야 되는 성당에 다닌다고 찾는 게 아니죠. 그렇죠? 진짜 성령의 그 뜨거움, 그게 훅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진짜 성령을 통하여 내가 그분이 아버지 맞네 라는 게 훅 느껴져야 돼요. 그러면 사춘기 끝납니다. 이제는 그분의 뜻을 따라 살면 되는 거니까. 내가 왜 태어났는지, 그래서 내가 뭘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 잘 살고 싶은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분의 뜻이 뭘까 찾으면서 따라가서 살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세례의 의미인 거죠. 지금 이제 어느 성당에서 <laughs> 이렇게 지금 코로나 상황인데, 이제 뭐 아마 이게 아마 초기 단계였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이렇게 많고 세례를 주는데 이분들이 그냥 물로 세례를 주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이때 세례 받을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아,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하느님을 위해서 태어난 거구나.
동방박사 3명이 아, 나는 진짜 왜 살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헤로데는 그냥 생존 욕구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동방박사 3명이 예수님을 만나서 아, 내가 살아야 되는 이유가 이분들이구나. 난 이분들 위해서 살아야겠구나. 하느님 위해서 살아야겠구나. 이제 그렇게 됨으로 삶의 의미를 찾는 것처럼 세례라고 하는 거는 바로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는 바로 이 사춘기, 이거 해결되지 않으면 죽을 때까지 지속될 수 있는 거죠. 이 사춘기를 극복하는 유일한 길이 바로 세례라는 거. 이 세례 때에 바로 하느님 아기가 나는 왜 태어난 거요? 나는 세상에 라고 질문을 할 때 엄마가 내가 낳았으니까 라고 하는 것처럼 하느님께서 내가 낳았으니까 라고 하는 게 바로 세례라고 하는 거죠. 이 세례 때에 똑같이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렇게 하늘에서 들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예수님이 몰랐을까요? 근데 왜 굳이 이때 예수님한테 하느님이 그런 말씀을 해주실까요? 바로 이때 하느님께서 아들이심을 세례 때 인정해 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인정을 받아야 돼요. 내가 세례 때 내가 하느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고 싶어 해야 되고 또 그렇게 성령을 받음으로써 하느님의 아들임을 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끝인 겁니다. 사춘기는 끝인 거고 이제는 헤로데처럼 사는 게 아니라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간 딱 한 번 만나고 이제 그런 동방 박사들처럼 저희 어머니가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아, 저것들 죽일까 나도 죽을까 <laughs> 그렇게 살다가 아, 예수님이 삶의 의미가 아, 맞아, 예수님 저들도 사는데 예수님이 나한테 그럼 더 많이 주신 거네. 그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게 되는 그렇게 변화하는 것처럼 세례가 진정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변화하는 하느님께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라는 처음으로 이렇게 인정을 받는 시간이라는 거 생각하면 우리 모두 다 세례를 받은 사람답게 내가 왜 사는지, 내가 저 인간이랑 왜 결혼했는지, 내가 왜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 <laughs> 이런 질문을 하고 있다면 아직 사춘기인 거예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이것으로 다른 질문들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냥 아기가 부모를 찾으면 그것으로 끝인 것처럼 세례도 삶의 의미를 찾는 순간이라는 거 생각하며 우리 모두 세례 받은 사람답게, 그리고 이것이 이제 계속 지속되는 거죠. 이렇게 아침마다 이 세례를 갱신하며 이렇게 하느님이 삶의 의미가 되는 삶을 모두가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